여러분, <laughs> 저 오늘 작명소 가요. <laughs> 날씨가 좋다고 해서 CD 플레이어 가지고 갈 겁니다. 오늘 가져갈 앨범은 일단은 5월에 들어야 하는 앨범, 무조건 초록을 거머쥔 우리는 꼭 이때 들어야 됩니다. 제철이에요 지금. 그리고 이거는 조금 센치해질 수도 있으니까 센치해졌을 때 Everything 싹 들어주거나 아니면은 좀 기분 좋을 때 Big Love 이런 거 들으려고 가져갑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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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떨려. 어떡해. 어떤 이름이 나올까요? 여러분, 저 다녀올게요. 안녕.
손지운데 본인은 사주를 알아야 돼.
우와.
나는 이 세상에 태어날 때 몸이 물로 태어나서 물은 하나가 있어.
네. 네.
지금 형제가 하나 있어요? 없어요?
저밖에 없어요.
오, 거기 당신 하나야. 그 나무는 자식이야. 이것도 한 개밖에 없어.
아, 제 자식이요?
또 불은 재물인데 불이 없어.
네.
그럼 재물이 들어오면 나 먹지도 않고 써보지도 저기 입지도 않았는데 돈이 들어오니까 턱하니 표적 없이 나가버려. 왜? 이게 없기 때문에.
아,
그 이름에다 지을 때 뭘 이어줘야 돼?
불.
불을 이어줘야 되지. 그 다음에 흙은 내 남편의 직업이야.
네. 네.
이건 네 개나 있네.
오, 남편이 4명인가요?
그 네 명이니까 시집 가기 전에 세 개는 카트 해야지.
네.
세 명은.
아,
세 명 이상을 잘라야 돼.
아,
그래야 내가 네 번째는 내가 결혼함으로써 해로를 하는 거야.
아, 엄마?
금은 우리 엄마고 이건 두 개야.
네, 네.
오행인데 요놈이 없는 거, 불이.
근데 그 사주팔자 만세력 같은 거 보면 불이 하나 있긴 하던데, 어, 진짜요?
없어. 절대로 없어.
제가 맨날 사주 볼 때마다 불이 하나씩 있었거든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주를 엉터리로 본 거지.
와,
선, 지은. 자, 내가 없는 게 아까 뭐가 없다고 그랬어요?
불이요.
그럼 니은, 디귿, 리을, 티귿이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네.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니까. 그 돈 들어오면 그냥
그걸 넣어야 되네. 바로 나가고.
효도 효자.
네.
수풀이, 수풀은 왕성하잖아.
효림? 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관광객이 꽉 차는 거야.
우와. 아, 효림.
요 효림이.
근데 성은 그대로 가도 괜찮나요?
옳지, 성은 그대로 가야지. 성은 못 바꿔.
괜찮아요? 어.
1월 리자, 곱다 할 아자, 리야.
네. 리아? 오.
그 용어는 바로 햇빛 때, 요 인간관계, 유대관계가 좋다는 그런 뜻이 되겠지.
네. 네.
바로 희망 희자에다가 숯불림자.
희림? 네. 아, 그럼 희림, 유대, 리아, 효림이죠.
그렇게 그래서 어느 것은 이거 또 하나 있네.
우와. 어?
하령? 우와, 너무, 너무 신기하다.
그리고 요 중에서 본인이 골라야 이름을 만들어내는 거야. 이렇게.
우와.
여기도 화, 여기도 화, 여기도 화, 여기도 화, 여기도 화.
유대. 네.
하, 불을 다 연 거죠.
우와.
돈은 불이잖아.
네.
그럼 흙이 많아가지고 불을 묻어버리죠.
그렇구나.
흙이 뭐 들어오면 막 총알처럼 나가.
많이 들어오지도 않아요.
이 중에서 자기가 소리를 내보고 마음에 와 닿는 게 있을 거라고 그걸 선택해야 돼.
네. 손효림. 리아.
효림아, 리아야, 유대야, 희림이라 이런 것도 다 좋네. 그 다음에
하령. 네, 골라서 제가 말씀드리면 되는 건가요?
그렇지. 그래야 이걸 만들 거거든.
아, 오늘 말씀드려야 되나요?
뭐 마음대로.
그러면 이제 이 일도 많이 들어오고 돈도 많이 벌리는 거겠죠?
그렇죠.
제발, 진짜 제발.
참.
아, 다른 이름들도 다 너무 예뻐가지고.
그렇게 서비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름을 받아왔고요. <laughs> 공개를 해볼게요. 5가지를 받아왔거든요. 자, 첫 번째, 손하령. 두 번째, 손희림. 세 번째, 손유대. 네 번째, 손리아. 다섯 번째, 손효림. 제가 바뀐 이름으로 인사 한번 드려볼게요. 뭐가 제일 <laughs> 자연스럽고 저에게 잘 어울리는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작품에서 수연 역을 맡았던 배우 손하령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번 작품에서 수연 역을 맡았던 배우 손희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작품에서 수연 역을 맡았던 배우 손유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작품에서 수연 역할 맡았던 배우 손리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작품에서 수연 역할을 맡았던 배우 손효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떤 게 제일 낫나요? <laughs> 여러분, 어떤 게 제일 나은지 지금 댓글을 달아주시겠어요? 제가 이제 제 친구들한테 물어봤을 때 1등이었던 걸 말씀드릴게요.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달고 오셨나요? <laughs> 그러면은 1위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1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손하령이었습니다. 저는 사실 유대라는 이름이 되게 꽂히는 거예요. 진짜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잖아요. 하령, 효림, 이런 희림, 이런 히읗, 리을 들어간 이름들은 좀 주얼리 많이 하고 화려한 그런 사람의 이미지가 떠올라서 나랑은 안 맞지 않나? 나는 좀 캐주얼하고 되게 차분하고 이런 거 좋아하는데 그래서 그러려면 유대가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었거든요. 근데 애들이 하령이 제일 예쁘다고 하니까 하령 예쁜데? 손하령?
근데 아마 이번 달 말쯤에 결정을 확실하게 내릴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약간 이런 다른 힘을 빌리는 것 같지만 제가 이번 달 말에 신점을 보러 가거든요. <laughs> 작년에 제가 점집에 촬영을 갔었어요. 근데 진짜 점집이었어요. 무당분도 계셨어요. 촬영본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보여드렸거든요. 근데 제 얼굴이 거기 나오잖아요. 모니터에 나오잖아요. 제 이름도 모르세요? 제 생년월일도 모르세요? 진짜 잘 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러는 거예요. 이런 일이 힘들었죠? 이랬는데 그때 진짜 울 뻔했잖아요. <laughs> 너무 제가 힘들었던 걸 바로바로 맞추시는 거예요. 근데 힘든 거 이제 다 지나갔고 좋은 거밖에 안 온다. 그리고 진짜 진짜 소름인 거. 그때가 작년 여름이었거든요. 저는 그때 웹드라마를 할 생각을 못했어요. 제가 웹드라마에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다 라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웹드라마 되게 약간 청순하고 귀엽고 밝고 조그맣고 이런 봄 웜 톤 같은 여자분들이 많이 나오시잖아요. 그래서 나는 정말 그쪽이 아닌데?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아예 웹드라마 쪽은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그분이 제가 나올 때 아, 너무 감사해요. 안녕히 계세요 했는데 그분이 갑자기 아, 그 웹드라마 같은 걸 넣어봐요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때 피코를 넣었거든요. 근데 그때 피코를 넣고 한참 연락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올해 연락이 온 거예요. <laughs> 그래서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laughs> 그분이 저한테 이름 손지은이 좋은 이름이긴 한데 배우로 하기에는 기가 조금 약하다. 그래서 이름을 바꾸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름을 받아오면 본인이 골라주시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집에 제가 이번 달 말에 조소유 배우님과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은 어떤 이름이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진짜 댓글로 막 달아주세요. 너무 재밌었다. 사주도 봐주셨는데 올해 제가 재물운이 좋아지는 운이 오랫동안 계속 있대요. 그리고 계약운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내년까지도 그 재물운이랑 직장운이랑 이런 것들이 계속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laughs> 여러분이 어떤 이름을 가장 마음에 들어 하실지 너무너무 <laughs> 기대가 되는데요. 근데 저는 이 5개 이름이 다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진짜 다 마음에 들어요. 제가 약간 예상했던 거는 뭔가 짐작 같던 거는 유빈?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아니면은 도연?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했는데 정말 예상치도 못한 이름들이어서 근데 또 다 마음에 들어요. 다 너무 예뻐서. 사주, 타로 이런 거 되게 재밌어 하는데 작년, 올해 이렇게 안 봤어요. 왜냐면 혹시나 이상하게 나올까봐. 근데 이번에 딱 가서 말씀해 주시는데 너무 재밌었잖아요. 안 좋은 일도 있지만은 좋은 일도 있을 거라고 하셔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의 의견 기다리고 있을게요. 부디 늘 편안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그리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 구독하시면 후회 안 하실 건데 아무튼 그렇다고요. <laughs> 안녕! 맘하가.